다섯 번째 물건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공매 물건입니다. 공매 물건은 온비드에 등록을 하셔서 현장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으로 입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매로 하시기 위해서는 온비드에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입을 하시고 이거 물건 번호 이렇게 치게끔 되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음성군 음성읍 읍내리입니다. 읍내리인데 지목이 뭐로 되어 있죠? 전으로 되어 있고 용도 지역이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자, 우리가 잠시 얘기를 하는데 경매는 낙찰을 받고 일주일 이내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해야지 허가가 나고 잔금을 낼 수가 있습니다. 공매에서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발급해서 제출해서 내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낙찰받고 나서 잔금을 나서 내가 등기 이전을 해야 되겠죠. 등기 이전을 할 때 농지증을 내가 받아서 내는 것이지 농지증 때문에 공매가 낙찰을 받고 못 받고 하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2종 일반 주거지역이요. 자, 농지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제출해야 되죠? 뭘 제출해야 돼요? 자, 농지를 사는 게 범죄 행위입니까? 농지 사는 게 범죄 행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죠. 아니죠. 그럼 농지를 사면, 농지를 샀는데 범죄 행위가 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농지를 사고도 농사를 안 지면 범죄 행위예요. 그러니까 농지를 사는 것 자체가 범죄 행위가 아니라 농지를 사놓고 뭘 안 했을 때? 농사를 안 졌을 때. 그러면 농지를 샀을 때 범죄 행위는 뭐냐면은 거기가 개발된다는 걸 알아갖고 그런 것을 몰래 된다? 정보를 빼내서 사면은 농사를 지어도 범죄 행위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하셨습니까? 근데 이 그냥 농지를 사는 것 자체는 범죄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농지를 사놓고 뭐를 안 하면 범죄 행위라 그랬죠? 농사를 안 지면은. 근데 용도지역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은 농사를 안 지어도 됩니다.
따라서 농지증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영농계획서, 다시 말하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영농계획서를 제출해야 돼요. 내가 아까 농지를 사고 뭘 안 하면 범죄행위라 그랬죠? 농사를 안 지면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사면은 농사를 이렇게 짓겠습니다는 영농계획서를 제출하고 계획서를 제출한 대로 농사를 지어야지 되는 거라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는 무슨 지역? 다시 말하면 상업지역, 공업지역, 주거지역 세 개는 농사를 지목이 전답 과손이라도 농사를 안 지어도 되기 때문에 이런 곳에는 영농계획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농지증이 필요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네. 여기에 가서 보시면은 지금 그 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컨테이너가 두 개가 지어 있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두 개가 있고 여기를 건설업자가 건설 자재를 쌓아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쌓아놓고 있죠. 낙찰 받으면 내가 돈 내고 사면 무슨 권한이 있다 그랬죠? 사용의 권한이 있죠. 누가 지금 사용하고 있죠? 건물 주인이 사용하고 있죠. 똑같이 마찬가지로 된다. 컨테이너 치고 자재 치워라. 치우지 않을 때까지 어떻게 한다? 지료 청구를 하고 그 사람의 재산을 압류하고 경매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지료를 안 주면. 그러니까 이런 땅에 이런 것이 있다고 해서 골치 아픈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무 문제 없다. 도시지역의 이중 일반 주거지역 맞죠? 여기 보면 지금 보면 8월 23일부터 시작했는데 제가 여기 쓸 때까지는 유찰됐었어요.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보시고 또 저기 뭐야 9월 6일 날 오늘이 며칠이죠?
9월 11일.
근데 9월 6일서부터 9월 8일까지 누가 낙찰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유찰됐을 때는 제가 보면 9월 13일서부터 9월 15일 사이에 입찰 정도쯤 들어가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으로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공매 물건입니다. 경상북도 영천시 화북면 사전리 783-2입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여기가 조그만 동네인데 집이 다 지어져 있는데 지금 공매로 나와 있는 이 대지만 집이 안 지어지고 현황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요 왼쪽에 있는 요 땅입니다. 지목이 대지로 되고 327제곱미터면 약 100평 정도 가까이 되는 거죠. 100평 조금 안 되는 겁니다. 자, 여기 핑크빛으로 나온 곳이 있죠. 아까 노란색으로 칠한 게 뭐라고 그랬죠? 현황도로라고 했죠. 그러니까 지적도상 도로가 없이 현황도로를 가지고 동네에서 쓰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있죠. 왼쪽으로 도로가 있는 겁니다. 노란색 칠한 데 도로가 이렇게 있죠. 지적상 도로가 없습니다. 이런 도로를 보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을 안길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안길인데 여기 바깥으로 이렇게 도로가 있고 뭐 있죠. 이쪽으로는 이제 현황도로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도 도로가 없습니다. 이렇게 담장이 쳐져 있고 여기 밭을 쓰고 있죠. 이렇게 담장이 쳐져 있고 이 왼쪽에 밭을 쓰고 있는 겁니다. 요 땅인데 계획관리지역의 주거개발진흥지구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죠. 근데 지금 여기 빨갛게 뭐가 돼 있죠? 여기? 도로계획이 돼 있죠. 다시 말하면 이렇게 빨간 식으로 도로계획이 돼 있는 곳에는 내가 여기다 집을 짓는다고 하더라도 건축허가가 안 납니다. 왜? 도로계획이 있기 때문에 건축허가를 안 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목이 대지인데 건축허가를 안 내주죠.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억울하죠. 이럴 때 지목이 농지인 경우에는 농사를 질 수 있죠. 근데 대지인 경우에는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건축허가가 안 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가 영천시죠. 영천시에 가서 내가 이 땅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게 보면 10년을 이렇게 묶어두는 경우 얘기입니다. 계획한 건지가 10년을 지났을 때는 네가 내 땅을 이렇게 도로를 만들어 놓고 수용하지도 않고 수행할 계획도 없고 집도 못 짓게 하고 이러니까 당신이 영천시에서 내 땅을 매수해 주십시오 하게끔 요구를 하게끔 되면은 감정평가에서 매수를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농지인 경우나 지목이 대지가 아닌 경우는 매수 안 해줍니다. 뭐인 경우만 해줘요? 지목이 대지인 경우에 얼마 이상 됐을 때? 10년 이상 됐을 때, 계획만 잡아놨을 때, 그러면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낙찰 받아서 사주시자로 바로 사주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매수 신청을 하자면 서류를 다 내라 그럽니다. 내라고 얘기하면 낸 걸 가지고 담당 공무원이 서류를 만들어갖고 이걸 감정을 해가지고 사줘야 되겠다고 하면 예산 신청을 하죠. 그럼 그 다음에 예산 신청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예산이 편성이 되면은 그때 그 예산을 가지고 사주는 거기 때문에 최소 2년은 걸려요. 따라서 지금 감정가격이 5,500인데 지금 보면 9월 13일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지금 2,700까지 떨어지는 거죠. 사놓고 매수 신청하면 2년 있다가 5,500에 사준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나 2,800에 사놓고 2년 있다가 5,500에 팔 수 있다면 나 투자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는 것이지 집 지으려고 사시면 안 된다. 일곱 번째 물건입니다. 제가 이종실입니다. 맞아요? 벽진이갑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경상북도 성주군 벽진면이에요. 근데 벽진면에서 저희 조상이 있다 해서 벽진이가예요. 제가 그 땅을 보러 많이 다녔는데 지금 한 20여 년 다니다가 전국을 거진 다 다녔는데 성주에도 한 열 몇 번을 갔었어요, 그동안. 근데 벽진면에는 이번에 처음 갔었어요. 벽진 나온 걸 보고 우리 조상이 여기서 계셨다니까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서 벽진면도 가보고 이 땅도 가서 봤습니다.
가봤더니 똑같아. 감정평가사가 찍은 사진이나 내가 가본 사진이 똑같습니다. 여기 도로를 이용해서 여기 뒤에 있는 거거든요. 약 100평이 조금 넘습니다. 357이면은 330제곱미터면 100평이잖아요. 그러니까 100한 열 몇 평 좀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진입도로인데 이 진입도로가 포장이 안 되어 있고 저 집에서 쓰는 하수구가 이렇게 어떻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묻어있는 것이 아니에요. 노출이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자, 140인데 아까 여기서 법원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노출되지 않은 여기가 있다 그랬죠? 100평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도로가 제가 보기엔 한 10평, 10몇 평, 이 대지가 100여 평 정도쯤 된다 그러면 거의 맞습니다. 근데 가봤더니 이렇게 생겼는데 감정평가사가 찍은 사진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쓰레기가 많더라고. 똑같아, 똑같아. 내가 보니까 똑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 집도 아주 작아가지고 이렇게 집이 작아갖고 제가 보기엔 이 집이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집을 이렇게 만들어 싶은 정도로 크게, 그런 크기에 보면 여기 안에 있던 가구를 전부 다 마당에다 끄집어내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쓰레기 가구를 다 치우고 아까 그 진입도로 있죠? 진입도로를 포장을 하고 하수구를 묶고 포장을 해서 만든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한 200여만 원 정도쯤 들지 않을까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가격이 얼마까지 떨어졌었죠? 2,500만 원까지 떨어져서 지금 2,200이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벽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골에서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을 만하고 마당에 한 60, 70평이든지 70, 80평의 집이 있는 거는 5천만 원 정도면 웬만하면 그냥 다 팔립니다. 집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집이 어디서 그냥 거주할 수 있을 정도고 땅이 70평이 됐든지 80평이 됐든지 90평이 됐든지 5천만 원 정도 선이면은 그냥 어떤다? 매매가 되는 정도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럴 정도쯤은 되지 않을까 제가 보고 추천하는 겁니다. 성주 시내가 있고 성주 시내 조금 떨어지니까 벽진면이 있고 벽진면에서 조금 떨어진 마을이에요. 주변에도 이렇게 집이 좀 몇 채 있는 곳입니다.
여덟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공매 물건입니다. 전라남도 완도군에 평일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완도까지는 자동차가 들어가죠. 완도에 가서 배를 타고 다시 가야 되는 곳입니다. 거기에 건축물이 있는데 건축물은 매각 제외로 돼 있고 대지로 287평 7제곱미터면 한 80평 그런 정도의 땅만 경매로 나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975만 원입니다. 여기 보면 요 집이 있죠. 여기 바다 포구가 있죠. 몇 미터죠? 131m 걸어갈만 하죠. 여기 마을이 있고, 그렇죠? 바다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면 상당히 좋죠. 여기만 봐도 좋아요, 나빠요, 집이.
전쟁 최고지.
좋죠? 그런데, 다 좋은데, 배 타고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자, 보자. 이게 돈이 돼요, 안 돼요?
너는 팔리긴 팔리는데 돈은 안
팔릴 것 같아요, 안 팔릴 것 같아요? 돼요? 자, 보십시오. 자, 제가 이 경매 강의를 오랫동안 했고, 토지 개발 강의를 지금 한 20년 더 하는데, 15년 전에 대전에서 제가 강의를 했을 때 공인중개사님을 제가 와서 강의를 해갖고, 그분이 자기가 있는 쪽에는 웬만하게 공인중개사의 땅은 다 안다고 그러더라고요.
놀러 가야 돼.
가격도 알고 다 안다고. 그래서 내가 땅을 몇 개를 골라가지고 공인중개사, 그 공인중개사, 저 수강생이 공인중개사에 갔어요. 가가지고 땅을 몇 개를 물어봤습니다. 가격을 얼마에 팔 수 있냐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땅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대학교 정문 입구 들어간 앞에 사거리 코너에 있는 거예요. 좋아요, 나빠요? 좋죠? 제가 그래갖고 그거 말고도 한 4, 5개를 골라서 이거는 얼마에 팔 수 있고 얼마에 팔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분이 이렇게 이렇게 보더니, 교수님, 이런 건 돈이 안 되는 땅이니까 이런 거 쳐다보지 마세요 하고 이런 거 신경 쓸 시간 없으니까 돈이 안 되는 거 가지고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거 빼내더라고. 빼낸 게 어떤 거냐면은 대학교 앞에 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야. 원룸 질 수 있는. 빼내더라고. 공인중개사님이 왜 빼냈어? 그거.
자기 하려고 말하지 말라고.
자, 그렇죠. 그럼 내가 한번 더 물어볼게요. 한 더 물어볼게요. 한 10여 년 전에 강화도에는 땅이 계획관리지역 땅이 경매로 나온 게 있고, 양평에 그건 한 그 계획관리지역 한 200평 정도 나왔고, 양평에 60평짜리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사거리 코너에 있는 땅이 나왔어요. 경매가. 하나는 뭐? 이종 일반 주거지역. 하나는 강화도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양평 땅이 돈이 돼요? 강화도에 있는 땅이 돈이 돼요?
강화도가
저도 강화도 갈 거예요.
왜 강화도가 돈이 됩니까?
양평이 이종 있어봐야 그 건물 지어봐야 쓸 사람도 없을 거야.
좀
사거리 코너에 왜 건물 지을 사람이 없어요? 건물, 딱 상가 건물 지을 자리도. 사거리 코너에. 자, 보십시오. 아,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건물을 지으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돈 벌려고 사는 거죠.
네.
팔아야 되죠.
네.
그러면 양평에 상가를 지을 사람이 양평 사람이 사, 서울 사람이 사?
양평 사람.
양평 사람이 사죠.
예.
그럼 양평 사람이 거기 사는 사람이 그 동네 가격 뻔히 알아 몰라?
그죠.
남겨먹어 못 남겨먹어.
못 남겨놓고
근데 강화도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에 바나나가 바라보이는 것은 강화도 사람이 사, 서울 사람이 사?
서울 사람이
서울 사람.
강화도에서는 20만 원밖에 안 가도 서울 사람한테 50만 원 내려도 팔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예.
서울이죠?
예.
서울 사람이 사요, 서울 사람이 사요?
서울 사람이
이게 돼야 안 돼요?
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지금 돈이 되는 땅과 좋은 땅은 다르다는 얘기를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가격이 뻔한 땅. 그렇기 때문에 아까 대학교 앞에 있는 땅은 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는 그 땅이 한다는 거 다 보여. 면접할 수가 없어. 그런데 시골에 있는 땅은 몰라.
그러니까 돈을 안 먹은 거야. 돈이 되는 땅과 좋은 땅은 다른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추천 안 하는 것은 온 동네 사람이 그 아파트 가격 다 오죠. 뭘 남겨놓고서 그걸 사갖고. 그거는 아파트를 사놨을 때 몇 년 지나가니까 올라갔을 때는 그거 사는 거예요. 근데 단기간에 투자하는 사람은 그런 거 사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섬에 있는 땅은,
따라서 자, 돈이 되는 땅과 좋은 땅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여기 1,000만 원 주고 샀죠? 네. 이거 장담하는데 5천만 원 이상 팝니다.
섬에 있는 땅은 서울 사람한테 어떻게 파는 방법이
파는 방법이 사장님은 모르시는데 우리 수강생 몇 명은 알아. 섬에 있는 땅만 찍어주면은 드론 가지고 가서 다 찍어가지고 저기 압구정동 어디 앞에 가서 팔으면 7천 1억 이렇게도 팔아요. 이해가 가셨습니까 지금?
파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죠.
모르니까 돈 내고 배우는 거지. 다 뭐 하려고 여기 와서 돈을 내고 배워. 뭐 여기서 뭐 1년 동안 120만 원 내고 나 강의 듣는 사람 뭐 술 취한 사람인가?
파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모르니까.